거룩함인 줄로 믿습니다. 이런 모습을 이어가서 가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. 교회가 복을 받는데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어떻게 복을 안 받을 수가 있어요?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크게 역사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나가는 힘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. 이 말씀 오늘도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깊이 있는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